2025년 4월 25일 금요일 뱀띠 운세. 오늘은 갑오일, 즉 갑목이 오화와 결합된 날로 뱀띠에게는 여러 방향에서 기운의 변화가 감지될 수 있는 하루입니다. 오전에는 특히 내면의 생각이 많아지면서 감정적으로 혼란스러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직관적인 판단보다는 신중함이 필요한 순간이 많을 것입니다. 갑목의 에너지가 집중력을 높이는데 도움을 줄 수 있지만 때때로 그 집중력이 지나치게 예민함으로 이어질 수 있어 작은 일에도 과도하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오후에는 기운이 조금 더 유연해지며 자신이 가지고 있던 생각들이 현실적으로 풀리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금전적으로는 예상보다 좋은 기회가 찾아올 수 있으나 지나친 욕심은 오히려 걸림돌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직장이나 일터에서는 동료들과의 협력이 중요한데 갑목의 기운은 리더십을 요구하기도 하므로 팀워크에 신경 써야 합니다. 연애면에서는 상대방에게 너무 많은 것을 요구하기보다는 여유를 가지는 것이 중요하며 감정적인 조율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하루 종일 급변하는 상황 속에서 자신을 잘 조절하며 흐름에 맞게 대처하는 것이 핵심이 될 것입니다.